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말씀 앞으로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십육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아멘. 네, 오늘은 행동하는 믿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어, 온전한 믿음은 온전한 행위를 통해 증명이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어, 우리가 읽은 것처럼 믿음은 반드시 행함을 통해 증명이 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말로는 그리스도인이라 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한다고 한들 삶의 모습에서 선하지 못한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그 사람이 과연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냐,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믿는 자들을 향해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우리는 정리할 수 있는데, 결국 우리는요, 예수님의 삶을 닮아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행함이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행동하는 믿음을 소유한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믿음에 대해 깊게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자, 구약에서 기생 라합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찾아볼 수 있어요. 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던 때에, 자, 어제 나누었잖아요. 가나안 땅을 먼저 이제 들어가기 앞서서 열두 정탐꾼을 보냈단 말이에요. 자, 그것처럼 이제 모세가 죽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입성을 했어요. 근데 이제 가나안 일곱 족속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족속을 이제 다 죽이고 그 땅을 이제 점령해야 될 상황인데요. 항상 여호수아서에 처음에 그 땅을 점령하기 이전에 한 땅 한 땅 다닐 거 아니에요. 그 땅을 점령하기 이전에 항상 여호수아는 사람을 먼저 보내서 그 땅이 어떤지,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상태인지, 그 군인은 어떠한지 이런 걸 조사할 수 있도록 그때에도 동일하게 정탐꾼을 이제 보내면서 사전조사들을 하게 돼요.
근데 그날도 어김없이 여리고 땅을 점령하기 위해 그 땅으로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되었어요. 그때 이제 정탐꾼들이요, 당시 술집에서, 자, 기생이라고 하는 게 이제 술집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사람들의 흥을 돋궈준다, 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 술집에서 일을 하던 그 라합이라는 사람의 집에 머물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그 땅을 점령하기 위해 정탐하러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들키기라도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죽음, 죽임을 당하겠죠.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벌어졌어. 진짜 웃겨요. 그 일이 벌어졌어. 여호수아 이 장 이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아, 참 웃겨요. 어, 여리고에 있던 어떤 사람이, 아, 이스라엘 땅이 우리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정탐하러 왔는데 이거 가만 냅둬야 됩니까? 예? 어, 그 왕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 그 말을 들은 이제 여리고 왕이요, 개빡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막 보내요. 그래서 그들을 죽이고자 기생 라합의 집에 머물고 있다는 어떤 소식을 들어서 막 찾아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라합이 어떻게 하냐면 여호수아 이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 보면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자, 라합이 이 정탐꾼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자, 웃기지 않습니까? 예, 여리고 땅에서 머물고 있었던 이 라합이요, 그들을 신고할 법도 한데 신고하지 않고 그들을 도와줬던 거예요. 웃겨요. 그 라합으로서는 정말 목숨을 걸고 그들을 지켜줘야 되는 거겠죠. 왜냐하면 그들을 지켜줬다는 이유로 어, 자신에게 이 칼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을까요? 여호수아서 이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보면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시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니까 이 라합의 말은 이게 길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 정리해 보면 이 라합의 말이 이런 거예요. 야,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어떤 전투든 어떤 사람들과 막 싸웠을 때 다 승리하는 거를 내가 다 들어왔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고 굉장히 두려운 하나님, 그분과 싸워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그거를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지켜주는 이유는 그 하나님이 너희 앞에 계시기, 너희 옆에 계시기 때문에 너희를 도와주는 게 낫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아 그리고 그 내가 너희들을 도와줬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나와 내 가족들까지 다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신기하게요, 이 믿음이요, 결국 그와 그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열쇠가 되었는데요. 여호수아서 이제 이 장을 읽었지만 육 장에 건너가서 보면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길지만 들어보세요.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결국에 그 여리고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불타 없어지지만 누구만 구원을 받았어요? 정탐꾼 두 명을 도와줬던 그 라합과 그 가정이 다 구원을 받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 거예요. 이 기생 라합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 행동하는 믿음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행동하는 믿음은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가운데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는 것을 이 라합의 이야기를 통해 들을 수, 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라합이라는 사람이 목숨을 걸고 아, 저 사람들을 도와주면 내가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도와줬단 말이에요. 왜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 안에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이라면 반드시 이 여리고 땅을 점령시키실 텐데, 예, 그때 나도 죽임을 당할 텐데 저들을 도와주면 혹시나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를 구원해 주시지 않을까, 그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은요, 행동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죽임을 당할지라도 내가 저들을 도와줘야겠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삶으로 나아가길 원하는 것은요, 어, 여러분들 옆에 있는 친구들을 돌아보세요. 그리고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어디 있는지, 또 소외되어 있는 친구가 없는지 한번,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는 이 행동하는 믿음을 가져야 할 분명한 책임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의 삶 가운데 라합과 같은 행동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앙인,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행동하는 믿음을 소유하길 원합니다. 어, 내 옆에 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지체와 또 여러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선을 베풀고 그들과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우리들 가운데 어, 부어주셔서 온전한 삶을 또 이 행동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행동하는 믿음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축복 가운데서 평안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이 말씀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